안녕하세요. 현암바바 한채규 함계입니다. 오늘은 회 먹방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걸로도 한번 찍어볼게요. 맛있네요. 여기 찍어서도 먹어보겠습니다. 괜찮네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지금 뭔 줄 아나 이거? 응?
뭐가?
회가 뭔 줄 아냐고. 봄 도다리예요. 따라해보세요.
봄 도다리입니다.
네, 요 봄 도다리고요. 여기는 광어고요. 여기 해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맛있네요. 이거 바다에 진짜 이게 통통한데요. 자, 먹는 방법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뭔가 이렇게 많이 짜면 짜다 이렇게 물을 찍어갖고 너무 답니다.
지금 먹은 게 뭔가요?
해삼입니다. 네. 이거 꿀팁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찍으면 별로 안 좋으니까 숟가락 밑에
그거 뭐 아닌데요?
숟가락 밑에 여기 이렇게 바르면 먹을 때 근데 맛있게 먹으니까 이것도 꿀팁입니다. 하는 거 아니에요.